바나바 바울은 안디옥 교회의 파송을 받아 첫 선교를 향하게 되어집니다. 그들은 실루기아 항구에서 출발해서 구브로 섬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구브로 섬에는 두 가지 큰 수도가 있는데 하나는 살라미였습니다. 또 하나는 바보였고요. 여기는 동쪽에 있는 살라미에 먼저 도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바울과 바나바가 어떻게 전도를 했을까? 이것이 오늘 잘 비춰주고 있습니다. 5절은 그것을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어디 가서 전하냐면 유대인의 회당에서 전합니다. 그것도 한 곳이 아니라 유대인의 회당이 각 지역마다 있으니까 여러 곳을 다니면서 전했다, 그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기서 의문점이 생기는 것은 왜 굳이 유대인의 회당에 갔을까 하는 점입니다. 특별히 유대인의 회당에는 동족들이 있습니다. 이전에도 동족들의 박해가 있었고 사울을 죽이려고 하는 그런 음모들도 있었는데 그 얘기를 듣고 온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소문을 들은 사람도 있을 겁니다. 유대인의 회당에 가면 또 이러한 일들이 반복될 수 있는데 왜 굳이 유대인의 회당을 찾았을까 하는 점이지요. 이 유대인의 회당이 그러면 언제부터 생겼는가 하는 점입니다. 유대인의 회당은 사실은 나라가 망하기 전에는 없었습니다. 그러나 남유다가 망한 이후에 그들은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먼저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바빌론으로 흩어졌고 또 남아있던 사람들도 못 견뎌서 먹고 살기 위해서 이집트까지 내려가고 사방으로 흩어져서 문제는 성전이 다 멸망하고 난 이후에 그들에게 가장 큰 문제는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장소가 없었던 거죠. 기도할 장소가 없었던 것이에요. 그래서 그들이 궁여지책으로 만든 것이 작은 어떤 건물이나 어느 집을 택해서 그렇게 모임을 시작하다가 드디어 허락을 받아서 회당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이 회당에서는 먼저 기도할 수 있는 공간이었고 또 하나는 율법을 배우는 공간이었습니다. 나아가서 그들이 결혼식도 유대인의 회당에서 하게 된 것이죠. 모든 것이 성전이 무너지면서부터 시작되어진 일입니다. 놀라운 것은 이 망국의 한을 아픔을 딛고 그러면서 나라가 망하고 그런 어려움 속에서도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으려고 굉장히 애를 썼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고달픈 삶의 모든 것은 결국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서 죄의 결과로 나타난 겁니다. 하지만 거기에서 많은 사람들이 다시 하나님을 찾기 시작한 것이 유대인의 회당이었습니다. 그러면 바울과 바나바가 유대인의 회당을 왜 찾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 있겠지요. 그것은 이 유대인의 회당을 복음 전파의 전초 기지로 삼았다는 점입니다. 그들이 복음을 전하는데 현지인들에게 복음 전하는 것도 훨씬 쉬웠습니다. 일단 현지인들은 말이 안 통하고 문화가 너무 달라요. 그래서 갑자기 복음을 전한다는 것이 쉬운 일이 아닙니다. 먼저 접촉점부터 찾기가 어렵습니다. 하지만 안식일이 되면 유대인들은 회당에 반드시 모입니다. 그러니 사람이 많잖아요. 그리고 동족들이었습니다. 그리고 현지인들과 섞여 살고 있어요. 그러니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였을 때에 그들이 가서 직접 전도하면 훨씬 쉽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비단 구브로뿐만 아니라 1차, 2차 선교 여행을 할 때마다 어디를 먼저 찾냐면 유대인의 회당을 찾습니다. 1차 선교 여행에 나중에 비시디아 안디옥으로 올라갑니다. 거기서도 유대인의 회당을 가고 2차 선교할 때도 보면 이고니온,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고린도, 에베소 모든 곳의 거점 시작은 유대인의 회당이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만큼 이 유대인의 회당이 복음 사역에 중요한 것으로 쓰이게 되어집니다. 이 유대인의 회당을 복음의 거점으로 삼은 것은 이들이 처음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의 방법이기도 했습니다. 예수님은 갈릴리에서 공생애를 시작할 때에 공생애를 어디서 출발하냐면 회당에 갔습니다. 회당에 가서 율법을 읽고 말씀을 가르치는데 깜짝깜짝 놀라는 거예요. 기존 랍비들, 서기관들이 풀어주는 말씀과는 너무 다르니까. 그리고 구약에 있는 메시아에 대한 그 모든 기대감을 갖고 있을 때 그걸 풀어줄 때 너무 놀란 거예요. 주께서 오실 때 가난한 자들이 포로된 자들이 자유를 얻고 회복이 되어지고 뭐 이런 일들을 풀어주니까 너무 놀라는 거죠. 또한 거기서 병자들을 고치고 할 때에 더 놀라는 겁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냐는 거예요. 그래서 이 바리새인들은 어쩔 수 없이 받아들이지는 못하겠고 궁여지책을 한 말이 이것은 귀신의 힘을 입어서 한 일이다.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한 일이다. 이렇게 몰아세웠던 그런 일들이 있습니다. 결국 이 유대인의 회당을 거점으로 해서 복음 사역이 펼쳐질 것은 놀라운 일이지요. 놀라운 것은 나라가 망한 이후에 외국에서 유대인의 회당이 펼쳐졌는데 국내에 포로귀환에 들어오잖아요. 1차, 2차 포로귀환에서 예루살렘에는 성전이 지어집니다. 스룹바벨 성전이 지어졌는데도 그 국내에서도 각 지역에 흩어져서 회당들을 만들었다는 거예요. 이 회당에서는 굳이 제사를 드릴 필요가 없었거든요. 그러니 함께 율법을 배울 수도 있고 기도할 수 있으니 얼마나 좋냐. 그래서 신약 시대에 예수님 시대에도 회당이 존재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회당을 세운 것은 비록 아픔과 눈물과 나라를 잃고 성전이 회파된 그런 고통 가운데 유대인들이 만들었지만 이것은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이루어진 일입니다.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선교의 거점으로 세우기 위한 신비스러운 그 섭리가 거기에 주어졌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서 우리가 소중한 진리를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할 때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무의미하고 어두웠던 그런 과거를 가치 있게 만들고 회복시켜 주신다는 점이지요. 이 점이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우리의 모든 것은 새롭게 만들고 선하게 만들어 나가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그 사람의 오늘의 삶은 의미 있고 가치 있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누가 그 일을 합니까? 하나님이 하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온 중심을 다해서 하나님을 향하고 있는 이 오늘은 하나님께서 친히 그 주님의 뜻을 이루기에 사용하는 하나님의 시간이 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의 삶은 내 뜻대로 흘러가지 않는다는 것이 안타까운 일이지요. 우리를 자주 낙심하게 만드는 것은 희망이 보이다가 사라지는 일입니다. 기회가 오다가 그만 떠나가는 일입니다. 얼마나 힘이 든지 몰라요. 문이 열리다가 내가 가까이 다가갔을 때 스르르 닫혀버릴 때에 정말 죽을 맛인 것이죠. 어떨 때는 이러다가 인생이 끝나는 게 아닌가, 나는 이렇게 살다가 그냥 끝나는 건가, 그렇게 너무너무 힘들어하는 삶이 우리 현실입니다. 조금 나아지겠지, 시간 지나면 괜찮겠지, 그렇게 하지만 이 막연한 낙관론이 우리를 더 좌절하게 만듭니다. 오늘 우리가 현실을 보십시오. 코로나가 터지면서 코로나가 끝나가면 좋아지겠지 그렇게 생각했는데 현실은 정반대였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 곡물가가 올라가고 유가가 급등하고 금리가 높아지고 또 난방비, 기름값 막 이런 것들이 계속 터지니까 어떻게 사냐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려운 사람은 아무리 줄여도 이 난방비 때문에 겨울나기가 너무 힘들어진 거예요.
그렇기만 하니까 현실의 수입도 줄어들죠. 그러니 답답하기만 하고 이러다가 인생은 어려워진 거 아닌가, 그런 좌절을 겪기도 하고 현실은 생각보다 더 어려워지고 더 힘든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나는 어떻게 해야 되냐고요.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느냐고요. 그것은 우리가 본질로 돌아가야 합니다. 온 마음을 다해 하나님을 향하게 될 때, 내 마음의 중심이 하나님을 향하게 될 때에 그때부터 회복은 일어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살아간다면 내 주변에 있는 복잡하고 어렵고 모든 것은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이루어 가신다는 겁니다. 주님이 하신 말씀을 깊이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일에 의해서 온전히 나가게 될 때 네가 고민하고 있는 일들, 염려하고 있는 그 모든 일을 내가 너에게 더하여 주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은 바로 그 얘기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나 실상 우리는 그 말씀을 좋아하지만 그 말씀을 잘 안 믿어요. 그 말씀대로 살아가지 않습니다. 내 뜻이 더 소중하고 내가 하는 일이 귀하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은 먼 일이고 뭔가 모든 것이 좋아지고 회복된 다음에 해야 될 일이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여전히 힘겨운 삶을 벗어나지 못하고 제자리 걸음할 때가 너무나 많다는 것이지요. 여러분, 우리의 욕망이 우리를 무너뜨리고 있고 우리의 자기 중심적 삶이 우리 삶의 회복을 더디 이루게 만들고 있습니다. 참 안타까운 것은 알면서 고쳐지지 않고 알면서 바뀌지 않는 그러한 삶이 반복되었을 때 우리는 갈수록 갈수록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신앙생활은 그렇게 힘든 게 아니에요. 사실은 단순한 사람일수록 신앙생활을 굉장히 잘합니다. 말씀이 진리고 말씀이 능력이다. 그러면 말씀 믿고 가는 사람은요, 그대로 가면 진짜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삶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현실이 되고 하나님의 말씀이 능력이 되어지는 그런 것을 경험할 때, 이야, 이게 능력이구나, 그렇게 이루어지잖아요. 우리 가운데 똑같이 기도하지만 어떤 사람은 기도해도 아무런 응답이 일어나지 않아요. 어떤 사람은 기도하면 즉각 즉각 이루어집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기도의 사람이었던 조지 뮬러는 그렇잖아요. 그가 당장 당면한 현실 앞에서 1,000명, 2,000명의 고아들을 먹여야 되는데 당장 먹을 것이 떨어졌다고 그래요. 총무가 오셔서 저기 먹을 게 없는데요. 여러분 같으면 어떻게 합니까? 걱정부터 하겠지요. 이 뮬러가 한 일은 뭡니까? 성경책 들고 기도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오늘 먹을 게 없는데 하나님, 이 고아들을 굶겨 주실 건 아니잖아요. 하나님, 먹을 걸 주세요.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럴 때 하나님 뭐라고 했냐면 응답을 주셨습니다. 내가 너에게 채우리라. 눈 뜨고 나오니까 아무것도 없어요. 채우리라는데 뭐가 있습니까?
그런데 곧 이어서 트럭이 막 몇 대가 몰고 들어오는 거예요. 나중에 봤더니 이 빵집에 제가 좀 화재가 났는데 이것을 팔 수가 없어가지고 어떻게 하면 좋을까? 뮬러가 운영하는 고아원에 갖다 주자. 그래서 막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희한하지요. 어떤 사람은 왜 기도해도 응답이 없고 이 사람은 왜 기도하는데 하나님 응답이 나타납니까? 그것은 하나님 중심으로 서 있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갈 때 여기에 차이점이 있는 거예요. 기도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고 삶의 태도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오늘의 삶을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 살아간다면 그 기도는 쉽게 쉽게 해결되어집니다. 우리는 산적한 문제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우리를 괴롭히는 문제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사람 때문에 힘들고 돈 때문에 힘들고 내 자신의 삶이 나는 왜 이런 모양으로 살아가는가, 그런 것들이 반복되어질 때마다 좌절과 낙심과 절망이 찾아옵니다. 우리는 절대로 그렇게 쓰러질 존재가 아니에요. 오늘 내가 과연 내 뜻을 중심으로 살아갔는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데 더 중심이 되었는지 이것을 잘 봐야 됩니다. 여러분, 자기 뜻을 이루는 일을 살아가면 결국 인생은 무가치하고 무의미한 인생으로 끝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그리스도 안에서 살고 내가 그분의 뜻을 이루는 일에 살아가면 우리 인생은 새롭게 디자인될 수 있는 겁니다. 문제는 우리의 중심이요 우리의 마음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느냐에 따라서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 내가 과거에 이렇게 살고 또 이렇게 해서 아픔이 있고 실수해서 많은 고생을 하고 그렇게 해서 다 버리고 싶고 생각하기 싫은 그런 과거의 삶이랄지라도 내가 중심이 하나님 앞에 들어오면, 내 삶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맡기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 변화가 무엇입니까? 다 버릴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하여 하나님이 일을 만들어 나가신다는 겁니다. 과거의 삶이 헛된 것이 아니라 그걸 통해서 오늘을 새롭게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겁니다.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의 삶은 재조명되어지고 재해석되어진다는 겁니다. 결코 우리는 슬픈 삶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아는 분도 있겠지만 지선아 사랑해 하는 그 책을 썼던 이지선 양이 있습니다. 억울하게 집에서 다 이제 그래서 출근했다가 이제 유치원에서 그렇게 교사를 하는데, 이제 퇴근하다가 큰 술을 먹은 대형 트럭을 같은 이분이 부딪혀가지고 화재가 나버렸어요. 얼굴 온몸에 화상을 입어서 형체를 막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 수술도 얼마나 많이 했는지, 수술하고 성형수술하고 또 하고 그 기나긴 고통의 세월을 겪으면서 그 예쁜 얼굴 다 망가져 버렸어요. 코도 망가졌고 귀도 망가졌고 눈썹도 사라졌고 그 흉측한 그 얼굴인데, 그는 이 불행한 삶 속에서 하나님 안에서 재조명하기 시작했습니다. 재해석하면서 어떻게 하면 내가 바르게 살 수 있는가? 하나님의 뜻을 이룰까? 그때부터 그는 마음을 바꾸고 태도를 바꾸기 시작합니다. 그 다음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해요. 미국까지 공부해서 하나님 길을 열어주셔서 박사학위도 따고 한국에 와서 다시 교수를 하고 있는데 얼굴을 수술을 하기는 했는데 좋아졌는데도 그렇게 예쁜 모습이 아니에요. 화상을 입었으니 엉망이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책에 뭐라고 쓰는지 아세요? 나는 과거로 돌아가고 싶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오늘이 행복하다는 겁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이 화재가 나기 전에, 교통사고 나기 전에 그 삶으로 돌아가기를 원하는데 그 끔찍한 것이 오늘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새로운 삶을 살게 만들어주었다. 그러면서 그 자기를 이렇게 만든 사람을 용서를 선언하고 새롭게 살아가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삽니다. 여러분, 지금 당한 어려움, 과거에 당한 상처, 그것이 문제가 아니라 오늘 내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의 믿음의 결단이 내일을 바꾸어 놓습니다. 우리의 삶의 주도권을 온전히 하나님 갖고 계신다는 걸 알고 그분께 위탁하면 눈앞에 아무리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어도 그것을 다 주님이 새롭게 디자인해 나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정말 고달픈 순간이 얼마나 많습니까? 고통의 시간들, 눈물의 날들, 죽음의 그런 그 같은 그 절망의 세월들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이 계시기에 내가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기만 하면 하나님은 이 모든 것을 바꾸어 나간다는 사실입니다. 오늘이 중요해요. 오늘 이 시간이 하나님이 나를 바꾸어 놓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영원한 생명이 되신 그분이 우리의 예수 그리스도가 인생의 씨줄이 되어서 그 내가 하나님 앞에 서 있을 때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날줄로 바꿔나가신다는 겁니다. 우리 인생은 씨줄과 날줄이 엮여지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그런 삶 가운데 아름다운 화폭의 그림을 그린데 누가 그리냐? 하나님이 그려나간다는 사실이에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씨줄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은 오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나가는 날줄로 주님이 만들어 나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오늘을 하나님께 드리는 일입니다. 오늘의 시간을 주님께 드리는 거예요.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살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결단할 때에 우리는 달라집니다. 그 결단이 뭐냐? 생명의 씨앗을 뿌리는 것이죠. 생명의 씨앗을 뿌리는 것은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으로 살아갈 때에 그것이 생명의 씨줄이 되어지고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게 되어지는 거죠. 그러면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보배로운 날줄로 엮어져서 우리 인생이 비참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회복시키고 승화시키는 인생이 된다는 겁니다. 눈물과 고통의 그 모든 삶 속에 씨줄과 날줄로 엮어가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도 있습니다. 결국은 아름다운 결실을 이루게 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하루를 드릴 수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을 위해서 내어놓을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